And we feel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대장TV 카페에서 활동 중인 닉네임 용용패밀리로 활동 중인 우리 대장TV 카페 회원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원님은 남편분의 소개로 경매라는 것을 알게 됐고 대장TV 유튜브와 카페를 통해 계속 공부하고 스터디한 나머지 현재 두 개의 빌라를 낙찰받고 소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같이 들으면서 보다 양질의 내용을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봉구에 거주하고 있는 주부 박서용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바로 결론부터 들어가서 두 개의 빌라를 낙찰받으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죠?
네.
그전에는 많이 폐차를 했나요?
네, 그전에는 한 세 번, 네 번 정도 폐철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을 한 번에 낙찰을 받았어요.
아, 그러면 세 번 폐차를 했다가 약 네 번째에 입찰 들어갔는데 그게 두 개를 같이 받아버렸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세 번 다 여러 물건을 같이 입찰 계속 들어가셨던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보고 있었던 게 그날 두 개 같이 진행이 돼서, 네.
아, 여태까지는 계속 폐차를 했으니까 아마 요번도 폐차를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두 개를 넣었는데 두 개가 다 됐어.
네. 네네네.
이게 경매를 좀 오래 해보시면 아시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해당 그 날짜에는 메인 경매 물건들이 항상 존재를 해요. 그 하나의 물건만 경매하는 게 아니라 20건, 30건씩 같이 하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우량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베스트 5 정도가 되거든요, 통상. 그럼 그런 물건들을 사람들이 많이들 입찰을 들어와요. 근데 많이 겁난 나머지 한 개씩밖에 안 갖고 들어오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면 그 베스트 5 다섯 개 물건이 끝나잖아요. 경매 법정 안에 법원의 사람들이 약 2분의 1 정도가 훅 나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소액 물건들이 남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나머지 그 50건 중에 45건, 45건의 물건은 흐르게 됩니다. 그럼 그때 그런 거를 최저가에 던져서 가져오시는 그런 스킬이나 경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메인 물건은 못 먹어. 저도 못 먹어요. 왜냐면 실거주 수요자들이 거의 다 받쳐준단 말이에요. 뭐 너무 우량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같이 뭐 투자자들의 양도소득세를 막 배제하고 입찰가를 선정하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실거주 때문에 입찰을 하니까 사실상 우리가 힘들죠. 그래서 그날 흐를 만한 물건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최저가에 던져놓으면 오히려 그런 게 걸리는 경우들이 간혹 존재하긴 합니다. 우선 두 건의 물건 낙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 두 건의 물건 간략하게 히스토리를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두 건 다 인천 지역인데요. 한 건은 그 초기 재개발 구역에 있는 좀 오래된 빌라고, 한 건은 이제 GTX 들어오는 부평역 앞에 이제 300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아,
그래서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이제 빌라입니다.
한 개는 뭐 호재상, 뭐 GTX라는 호재상, 하나는 이제 노후된 건물들은 없어지고 가성비 높은 주택으로 탈바꿈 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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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거를 두 개 다 겨냥하고 입찰이 들어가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초기 재개발 물건들은 경쟁률이 조금 있었겠네요.
초기 재개발은 또 그때 한참 핫한 상황이어서 네, 20명 넘는 분들이 한꺼번에 몰렸었고, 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재개발 있는 거.
재개발은 제가 또 재개발 공부를 한번 했었어요. 인천에 있는 초기 재개발이어야만 이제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자본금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찾다 보니 딱 거기에 경매 물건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아, 대단하십니다.
네.
이야, 20명을 걸치고 1등을 당당히.
네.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들 우러러 봤겠네요.
방금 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입찰 끝나고 우르르 나가셨어요.
그죠?
<laughs> 네.
20명이니까. 그러니까 메인 물건 중에 하나인데 메인 물건을 먹으신 거야.
네.
대단하십니다. 이게 그럼 낙찰이 언제 됐어요?
12월 중순에 됐습니다.
아, 12월 중순에. 혹시 그러면 이 해당 빌라를 현재 호가 기준으로 조사한 건지 아니면 미래 가치를 좀 반영해서 입찰가를 쓰신 건지.
네. 네, 근데 초기 재개발이 미끄러질 수 있는 상황이 많아서 호가보다 조금 더 낮게 보기도 했고, 근데 그 과거 이력이랑은 최근에 그 진행이 되면서 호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 갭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거는 아마 호가를 보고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 잘하셨네. 맞아요, 맞아요. 잘하셨어요. 왜냐면 초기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 시행 단계, 단계, 단계별로 계속 분양가가 올라갑니다. 계속 매매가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가격만 보고 이것을 입찰가를 작성하기에는 사실상 낙찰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즉, 달리는 말이잖아요. 그럼 달리는 말에는 올라타려면 조금 더 무겁게 입찰가를 작성하긴 해야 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니까. 그리고 한 번 정도의 예정지로 발표된 곳은 어떻게든 시행이 됩니다. 왜? 주거의 공간이 가성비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공급량 확대로 각 지역별로 지속적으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호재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에서는 조금 더 무겁게 입찰하는 게 좀 맞다라고 보여지긴 하네요. 혹시 그럼 해당 물건에는 임차인이 있었나요?
임차인이 있었고 다행히 그 물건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어서 네네.
아, 후순위 임차인.
그래서 명도하셔서 나가시고.
명도는 어떻게 직접 하셨어요?
네.
직접.
명도는 전화를 일단 했었었고 그 명도할 때도 대장 낙찰 받고 난 다음에 네, 그 서류 열람을 했었어요.
전화. 전화번호 어디서 하셨어요? 낙찰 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아, 역시 낙찰자는 사건 열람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거기 보니까 임차인 연락처가 있었어요?
네네네.
아, 전화하니까 딱 뭐래요?
잔금 치르고 전화 다시 하라고 하더라고요.
오, 당당하네.
네. 근데 그분이 지금 전세가가 그분이 들어왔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높아져서 그분도 조금이나마 더 사시려고 하는 목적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잔금 치르고 다시 전화를 이제 드렸고 어차피 그분은 또 제 명도 확인서가 있어야 나 그 받으실 수 있으니까 네네.
배당을.
배당금 나오는 날 제가 만나 뵈면서 명도 확인서 하고 이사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
아, 그때 하면서 그럼 혹시 명도 비용은 지급했나요?
아니요.
안 지급하셨어요?
네네, 지급 안 했어요.
잘하셨어요. 어차피 명도 비용은 의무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전액 배당받는 임차인이잖아요. 그리고 임차 기간을 꽉 채워서 나가셨으니까 사실상 명도 비용의 지급의 의무는 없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사전조사하러 갈 때는 갑과 을이 이제 임차인이 갑이시지만, 왜냐면 집을 좀 보여달라고 해야 되고 사건에 대한 히스토리를 좀 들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낙찰받고 나서 낙찰자는 갑으로 바뀝니다. 왜? 명도 확인서라는 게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칼자루는 내가 쥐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급을 토대로 명도를 단기간 안에 협상하는 케이스들도 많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명도가 잘 끝나고 집에 딱 들어가 보니까 어때요? 집 상태는?
깨끗하더라고요.
오, 깨끗했어요.
네네, 많이 깨끗했고, 이제 샤시나 좀 빌라가 좀 오래된 빌라여서 전체적으로 낡기는 했지만 인테리어 하면 뭐 충분히 좋은 전세가 맞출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했어요.
다행이네. 그래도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돼 있어서.
네. 네네, 임차인분도 이제 뭐 나쁘신 분은 아니셨고, 네.
<laughs> 사전 조사 나가실 때 물건 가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임장 갈 때.
어, 되게 안 계셨었어요. 그래서 못 봤고, 안에 내부는 못 봤어요.
안 계셨어요? 벨 눌렀어요?
네, 벨 눌렀었어요.
혼자 가셨어요? 아, 그죠.
남편이랑 같이. 혼자는 못
혼자는 이게 지금 빌라가 얼마짜리죠?
낙찰 금액이요?
네, 낙찰 금액이요.
1억 1,550.
자, 1억대 노후된 빌라, 빨간 벽돌이잖아요. 그죠?
네.
근데 공시지가 1억 미만이죠.
네네, 맞아요.
그죠? 딱 갔어. 가면은 어차피 그런 빌라들의 입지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골목골목 막 가운데 들어가고 주변에 굉장히 노후됐고 현관문 열면은 삑 소리 나면서 막 그냥 쭉 들어가고 노후된 우편함, 막 쓰레기 방치, 건물에서 막 담배 냄새도 좀 나고.
음, 음.
근데 이렇게 여성분이 혼자 가셔서 벨 띵동띵동 누르면 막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 멘티님도 많고 회원님들도 많거든요.
네.
그 명도, 그 임장, 그 벨 누르는 것 때문에 경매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아예 벨을 누르지 마세요. 만약에 내가 너무 부담된다, 난 그런 성격이 아니다 라고 하면 벨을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그냥 외관상 상태, 샤시, 그리고 내부 현관문의 상태, 이 정도만 보셔도 어느 정도의 내부의 인테리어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면서 벨을 눌러야겠다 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남성분이면 적극적으로 눌러보세요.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 중에서 남성분이 보고 계신다면 적극적으로 눌러보셔도 됩니다. 눌렀는데 조금 심각한 말로 꺼져 이러면 어떡해요? 꺼지면 되죠 그냥. 그죠? 이제 이분이 오늘 기분이 안 좋았구나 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성분이나 이제 혼자 가시면 이제 꺼져 이게 딱 들으면, 아, 내가 이러면서 가지고 경매를 해야 되나, 아, 경매 이런 거 진짜 못하겠다, 이렇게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벨을 누르지 마세요. 근데 대부분은 이걸 문 열면 임차인분들이 반갑게 맞아주는 경우도 있고, 본인의 보증금을 언제 돌려받는지 이런 부분이 궁금해서 되려 물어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눌러보시는 것도 일정의 팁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주변 시세가를 판단해서 입찰을 하고 명도를 끝내고, 현재는 지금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네. 현재는 임차를 맞추고 지금 저는 매매를 했어요. 매도를 했어요.
아, 파셨어요?
네. 두 건 다 매도를 했어요.
아, 두 건 다 벌써?
네.
몇 개월 안 됐잖아요.
네.
초단기인데? <laughs> 그러면 임차인은 어떤 걸로 맞춰요?
네. 잔금 네.
월세, 전세?
다 둘 다 전세고, 네.
아, 둘 다 전세?
법인이어가지고, 법인으로.
아, 법인으로 하셨구나.
왜냐면 양도소득세가 너무 세니까, 개인은.
법인 사업자로 해서 절세를 진행을 했고, 그런 다양한 방대한 정보와 내용들은 도대체 어디서 숙지하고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예요?
네. 대장TV 카페를 제가 거의 읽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팁을 좀 많이 얻었어요.
그러면은 법인으로 낙찰받고, 어차피 법인이래봤자 공시지가 1억 미만은 1.1%, 취등록세가 추가로 중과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진행했고, 법인이 이제 남편분이랑 같은 명의로
아니요. 제 걸로 했어요. 남편은 직장인이어가지고.
하셨고, 직장을 하다니 오셨고, 야, 법인 사업자까지 설립하고 대단하십니다.
네네.
그렇게 해서 매입하고 전세를 맞추셨어요?
네, 전세를 맞춰.
전세는 얼마에 맞췄어요?
이게 근데 어차피 그 공시지가의 1.몇 5, 3인가?
1.5배 정도.
그렇게밖에 안 돼서 2022년께 반영이 안 되었어가지고 2021년 걸로 해서 8,750만 원?
많이 맞추셨네.
네네.
8천에 맞췄고, 그러면 8,750만 원, 750만 원, 약 9천 정도, 약 9천 정도에 맞추셨고, 그러면 투자금이 약 한 2, 3천 정도가 물렸겠네요.
8,750만 원. 네.
그죠?
네, 맞아요.
그래도 2, 3천 갖고 내가 향후 재개발에 대한 호재성을 갖고 있는 토지를 소유할 수 있다는 건 상당히 매력적이죠. 그렇게 맞춰놓고 어떻게 파셨어요? 전세가 들어가 있는데?
전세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제가 이 초기 재개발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언제든지 미끄러질 수 있어서 그 사업성이 제가 제 기준엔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해서 그냥 어느 정도만 이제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바로 매도해버렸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순수하게 저한테 떨어지는 거 세금 다 빼고 하면은 이제 700만 원만 남게. 요거는.
그러면은 매도가가 약 한 1억 한 2천, 3천, 1억 3천 정도 됐겠네요.
네, 1억 3천 조금 안 됐어요.
1억 3천에 매매를 하고, 취득은 1억 1천에 취득했고, 세금 제외 약 한 500에서 700 사이, 700만 원 정도, 돈 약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기대했겠네요.
700, 네, 네, 네.
그러면 전세를 안고 판 거예요?
네, 맞아요.
갭으로 파셨네.
네, 맞아요. 그 보통은 이제 초기 재개발 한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갭으로 이제 들어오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초기 재개발이니까 약간 리스크가 세니까 약간 두렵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확 그냥 빨리 팔아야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laughs> 혹시 지금 그러면 그 부동산이 얼마인지 한번 다시 보셨어요?
아직은 제가 조금 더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투기 재개발은. 제가 너무 빨리 싸게 판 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 이상으로 아마 그래도 뭐 1억 한 3, 4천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얼마 정도 했어요?
호가 올라온 거는.
그때보다 한 2, 3천이 조금 아쉽지 않으세요?
네. <laughs> 다음에 하면 좀 더 갖고 있는 걸로.
<laughs> 나면 그래도 한 사이클을 전체적으로 경험하셨으니까 요 경험을 기반으로 아, 이게 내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투자를 계속 만들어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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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아주 잘한 판단입니다. 중요한 건 수익이 남은 한도 내에서 매각을 처리했으니까 충분히 잘하신 투자다라고 보여지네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 투자했던 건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 GTX 관련된 호재사항 있는 거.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부평역이거든요. 부평역이 이제 GTX가 서는 정거장이어서 여기는 근데 이제 그 전에서부터 GTX랑 상관없이 이제 실수요자들이 많아서 이제 실거주자분들도 많고 거래가 좀 활발히 일어나는 지역이었더라고요.
부평역.
그래서 여기도 이제 들어갔죠.
그러면 요거 부평역이 의외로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일자리도 굉장히 풍부해서 수요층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공실률을 최대한 방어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동산을 보고 입찰을 결심했다. 그리고 입찰을 했는데 그 날짜에 이것도 같이 됐다.
네, 네, 네. <laughs> 둘 다 될 줄 몰랐는데. 네.
이름이 두 번 불렸네요.
아, 그렇죠.
근데 끝까지 내 이름이 안 불리다가 왜 안 불리지?
네.
왜 안 불리지? 막 이런 생각, 그죠?
네, 인천지법은 그 적은 순부터 부르더라고요.
맞아요.
네.
높은 게 마지막이죠.
네, 높은 게 마지막인데, 네, 손에 땀을 쥐었죠.
1등은 마지막이죠. 근데 부평이 먼저 발표했어요? 아니면 재개발 빌라가 먼저 발표했습니까?
재개발이 먼저.
재개발 발표하고,
그게 돼서 이제 안도하고 사람들 우르르 나가고 이제 그다음 폐차해도 되겠다 했는데 또 제가 불려서 이제 기분 좋았던 기억이.
<laughs>
<laughs>
요거 되고 요거에 아직 그 긴장이랑 그 흥분이 가라앉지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또 불려.
네. 네, 네, 네.
뭐지 이거는?
남편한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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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했는데 좀 이따 또 됐다, 또 됐다 이렇게.
<laughs> 됐다 됐다. <laughs> 또 됐다.
<laughs> 네.
큰일 났다 이제.
네.
두 개 됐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제. 집에 딱 가서 두 개 됐다라고 하고 얘기하니까 어떻게 뭐라고 하죠?
네. 네. 그날 소고기 사 먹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송의사도 지금 잘하셨어. 이겁니다. 경매 입찰이라는 게 누군가 같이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고, 그리고 계속 도전하면서 내 입찰가는 견고해지고, 그게 낙찰로 수익까지 연결시켰을 때 그 희열, 그 짜릿감, 그건 잊지 못하죠.
네. 네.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거도 낙찰이 되고, 요거는 그러면 명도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 임차인이면서 경매 신청인이었어요. 네. 근데 그분은,
그러면 어차피 돈 받아서 나간다는 거네.
네. 그분은 근데 이제 법무사를 끼고 계시더라고요.
법무사한테 의뢰했네요, 명도를.
법무사. 네, 맞아요. 아, 의뢰라기보다는 전화했더니 법무사랑 통화하세요. 이렇게 이제 답변을 주셔서. 네. 그러고 따로 연락은 안 하고, 그냥 그 배당날 명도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가만히 있다가 배당 지급 일주일 전에 이제 전화해서 이제 얘기를 했죠.
아, 네네.
그분도 그냥 아, 네, 나갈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돈 안 줬어요.
네. 명도비는 그 법무사랑 통화할 때 법무사가 이제 이사비 명목으로 좀 말씀하시더라고요. 100, 200. 100, 200이면은 이 낙찰 금액 거의 10%는, 아, 10%, 1%인데, 네네.
그렇죠. 1%죠.
그래서 그건 좀 아니다 생각을 이제 하고 있었고, 주지 말아야겠다, 이 사람이랑 다시 전화를 해야겠다 했는데, 이분은 이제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법무사님이 그냥 의례적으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명도 컨설팅 업체라고 하거든요. 법무사가 아니라 보통 컨설팅 업체예요. 그래서 명도비를 받으면 일부 커미션을 좀 받는 케이스로 많이 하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급의 의무가 없는데 왜 드려야 되냐. 굳이 줄 필요 없다. 난 현 소유자랑만 통화를 해서 명도를 진행하겠다. 요렇게 진행하시는 게 오히려 현명합니다.
음.
그래서 잘 해결하셨네요.
네.
소유자는 오히려 명도 비용을 얘기 안 하잖아요.
네, 그냥 깔끔하게 나가주셨어요.
아, 깔끔하게 나가주셨죠.
네.
그러면 그렇게 명도가 끝나고 나서 집 내부를 들어가 보셨죠?
네.
집 상태는 어땠어요?
거기는 이제 2002년에 세워진 빌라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처음에 재개발 지역보다는 건물이 이제 많이 낡지는 않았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안에는 거의 체리색으로 되어 있어서 거의 2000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체리색 인테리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깨끗하기는 했지만 인테리어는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어떤 인테리어? 도배 장판만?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엄청 고민이 됐어요. 이거를 할까 말까, 하고 매도를 할까, 그냥 매도를 할까.
아까.
왜냐면 저는 이제 한번 돌리는 게 이제 목표였기 때문에 장기간 갖고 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한참 하다가 그 대장TV 인테리어 이제 하는 게 있더라고요. 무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한번 해보고 이제 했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인테리어 안 하고 그냥 매도했어요.
잘하셨어요. 보통 이제 주거의 부동산의 가치 상승은 인테리어라고 합니다. 내가 외부적인 요인은 바꿀 수가 없잖아요. 지하철을 갖다 놓을 수 없으니까 우리 집 앞에다가. 그래서 내부 인테리어를 좀 하기도 하는데 애시당초 안전마진이 최대한 확보돼 있다면 인테리어를 안 하고 팔아도 되긴 해요. 그게 경매의 매력이죠. 최저가에 매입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걸 인테리어를 아예 안 하고 단기 매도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근데 단기 매도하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속 얘기하시는 게 댓글 달릴 거예요. 아니 양도소득세가 그렇게 높은데 뭐 남냐 뭐 남냐 이러시는데 우리 멘티님은 법인입니다. <laughs> 법인이라 법인세가 지출돼요. 지금 세액이 그렇게 높지 않으시니까 법인세 10%, 주택분 과세율 20%, 아마 30%를 지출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2천이 남았어. 그러면 2천에 30% 얼마죠? 600만 원 공제하고 1,400이 남겠죠.
네.
거기다가 이제 추후에 취등록세 이런 거 중중중 늘 거니까 세액은 조금 더 절감될 확률로 지출됩니다. 그래서 법인을 세워서 한 사이클로 단기 매도로 좀 많이 만들어야겠다.
음,
요 생각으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럼 요게 인테리어 안 했는데 바로 팔렸나요?
바로는 아니고 한 달 있다가 팔렸어요. 그러니까 1월.
한 달은 바로라고 합니다.
아,
<laughs> 주택을 파는데 한 달이면 바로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럼 내놓고 바로 팔릴 수는 없으니까. 초단기 매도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거를 사신 분은 실거주 목적으로 사셨겠네요.
아니, 그분도 투자 목적이셨어요.
아, 투자 목적으로.
네. 투자 목적으로 갭 투자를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분도.
갭을 안 넣었는데 우리가. 그죠?
아, 그분이 사고 바로 전세 맞추셨어요.
아, 그러면 전세금으로 잔금을 쳤겠네요.
그분은 그렇죠. 전세금으로 주셨죠.
아, 잔금 치셨죠.
네네네네.
갭 투자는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방법인데, 첫 번째는 현재 만약에 2억의 집인데 1억 5천의 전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집주인한테 5천을 주고 1억 5천의 전세 입자를 승계하는 조건으로 매입하는 전략, 이 갭 투자. 두 번째는 지금 우리 멘티님이 한 건데, 예를 들어 1억이라고 해볼게요. 1억이면 이 집주인이 계약금 명목하에 뭐 10%든 20%도 지급했을 겁니다. 1,000, 2천을 지급하고 전세를 맞춰서 잔금을 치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분도 갭으로 사신 거구나.
네.
그러면은 수익은 어떻게 되세요?
1억 2,200에 낙찰받아서 1억 5천에 팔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금 빼고 그냥 저한테 떨어지는 게 1,600, 700 정도.
와.
많이 남겼죠, 이거는.
<laughs> 금액이 점점 올라가는데요.
네.
<laughs> 금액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 이제 뭐 한 1억씩 남기는 건 이제 거뜬하겠어요, 이제. <laughs> 이거는 꽤 남았네요.
네.
역시 부평역이 역시 왜 부평역, 부평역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죠?
네.
수요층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기 매도를 쳐서 또 수익이 남았고, 그럼 두 건을 합쳐서 약 2천만 원 좀 넘는 수익이 나왔네요.
네.
혹시 이거 부천역 거 빌라는 <laughs> 지금 얼마 정도예요?
부평이요?
부평 거.
부평은 제가 아마 인테리어 했으면 좀 더 많이 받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두 개 다 안 팔았으면 조금 더 낫다라는 게 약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경험을 배운 거니까.
네. 네. 네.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그럼 요거를 뭐 주변 분들한테 막 얘기해 주셨나요? 뭐 주변에 뭐 친구나 지인이나 뭐 이렇게.
아니요, 아직 왜냐면 제가 이제 한번 막 돌려서 자랑할 그 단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입이 근질근질하네.
너무 근질근질하고 빨리 문자 보내고 싶은데 아직 제 친구들도 잘 모르고 그냥 블로그 정도에다가만 올렸어요.
<laughs> 그지? 응. 잘하죠.
전 그래서 대장티비한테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은 네, 대장티비랑 책만 보고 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대장티비에는 시세 조사하고 임장 가고 낙찰 받고 명도하고 인테리어하고 매도하고 이게 다 있거든요.
아, 저한테? 아, 네. 맞아요. 핫사이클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네, 그 단계 단계마다 궁금할 때마다 대장TV 보고 그다음에 카페 가서 몇 개 이제 질문도 좀 올려보고 답변 다 주시더라고요.
답변이요?
네, 카페 회원분들이 다 전문가분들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투자 고수들도 많고 우리 실전 투자만 멘티분들도 많아서 같이 소통하면서 합니다.
네,
외로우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걸로 좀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온전히 대장TV를 보고 수익이 이렇게 나오신 거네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이제
<laughs> 뭐 안 사오셨어요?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laughs> 앞으로의 그럼 투자 계획은 또 있으신가요?
투자 계획, 사실 저는 아직 너무 초보여서 아마 한 번 이렇게 해보셨던 분들은 다 저랑 같은 마음일 거예요. 이제 뭘 해야 되나. 소액 경매는 이제 몇 번 조금 더 해볼 생각이기는 해요. 아직 한 번, 한 사이클밖에 안 돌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대장 TV를 보니까 신축 관련해서도 이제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 있어요.
그런 걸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신축 관련된 업, 디벨롭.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간다. 지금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나 회사 출근해서 이렇게 몇백 버는 게 내 인생에 큰 도움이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영원한 회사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내가 지켜야 될 가족들이 늘어나면서 이 소득 구간에서는 절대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없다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여성 멘티님들이 육아를 하면서 계속 나만의 이게 즐거움을 찾지 못한다면 사실상 좀 우울한 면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내가 즐거워하면서 내가 이게 가족들과 놀러 다니면서 임장도 하고 낙찰받아서 수익도 연결시키고 이 수익이 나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너무 재밌는 삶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우리 대장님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저도 초보여서 이제 뭔가를 말한다는 게 부끄럽지만, 근데 한번 한 사이클을 돌려보니까, 회사를 다닌다는 게 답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돈 벌 길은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누군가는 회사를 위해서 내 하루를 다 쓰지만, 누군가는 자신을 위해서 하루를 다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셔서 이 경매라는 게 이제 적절한 휴가만 쓸 수 있다고 하면 직장인분들 투잡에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활용 잘 하셔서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상 시작하기 전에 두렵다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막상 하면은 회사 시간 낼 것도 없고 두려운데 그 속으로 들어가 보면 별거 아니라는 거죠. 막상 들어가 보면 야, 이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내가 가능하구나. 나처럼 부동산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도 막상 그 불안정 속으로 들어가 보니까 되는구나. 이 얘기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불안하고 불안정 속으로 들어가시다 보면 그 속에는 평온함이 있어요. 그러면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용용패밀리님 얘기 잘 들으시고 그 불안 속으로 한 발짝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용용패밀리님이 투자하고 낙찰하고 수익 연결시켰던 부분들이 블로그에 전체적으로 기재가 돼 있대요. 그래서 아마 고정 댓글에 블로그도 기재가 돼 있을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셔도 충분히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뷰해 주신 용용패밀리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